자, 이재명 재판중지법 백 퍼센트 위헌. 이재명 재판중지법 백 퍼센트 위헌. 등잔 밑이 어둡다. 이게 뭘까요? 야, 제가 진짜 법조인이지만 약간 쪽팔리는 얘기할게요. 헌법에 보니까 헌법에 보니까 대통령이 되면은 재판 멈춰야 된다는 게 개소리다 라는 얘기가 헌법에 딱 있더라고요. 우와, 작은 엄마 <laughs> 고소하다 아버지. 작은 엄마, 그렇죠. 작은 엄마가 아니고 작은 엄마라고 하죠. 네네. 아, 여러분들의 이 센스 제가 따라가기가 힘들 정도로 이게 센스쟁이들이십니다. 네, 감사하고요. 어, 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여기 잠시만요. 네, 자, 음, 네네. 말씀드린 것처럼 자료화면 보니 등잔 밑이 어둡다. 헌법에 봤더니만 헌법에 대통령이 돼도 재판은 계속되어야 한다. Show must go on 뭐 이런 프레디 머큐리의 노래도 있습니다만 어, 이번에 헌법 육십팔 조를 봤더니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재판은 중지되지 않는다는 게 딱 나와 있어요. 한번 제가 읽어드릴까요? 헌법 제육십팔 조 이 항 대통령이 궐위된 때 또는 대통령 당사자가 사망하거나 여기 있습니다. 판결 기타의 사유로 그 자격을 상실한 때에는 육십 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한다. 지금 이번에 어떻게 됐죠? 대통령이 궐위가 됐죠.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의 판결로 파면됨으로써 궐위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거하는데 여기 잘 보세요. 판결 사유로 자격을 상실한 때 뭐죠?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이 대통령 중에 진행되는 사건으로 인해서 판결로 유죄 확정이 돼가지고 되면은 육십 일 이내에 선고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와, 이게 우리가 계속 대통령이 궐위된 때만 생각을 했었는데 헌법 육십팔 조 이 항에 보면은 대통령이 판결 기타의 사유로 그 자격을 상실한 때에도 후임자를 육십 일 내에 선거한다고 돼 있으니까 대통령이 되더라도 대통령 되기 이전에 있었던 사건은 그대로 진행이 되어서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판결이 선고 가능하다는 것을 헌법 육십팔 조 이 항이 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네. 전, 안, 전인영님, 대통령이 되면 사법부가 벌벌 더 떨어져서 어떻게든 건드리나요 했는데 지금 대법원장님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아니 저것을 왜 몰랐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제가 또 하나의 법적 근거를 최진녕티비 단독으로 뽑았습니다. 헌법 육십팔 조뿐만 아니고요. 헌법 육십팔 조뿐만 아니고 국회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제팔 조가 또 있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 감사 또는 조사 중인, 아, 감사, 국정감사나 국정조사는 참여, 아, 계속 중인 재판 또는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해서는 안 된다. 이재명이가 뭐라고 합니까? 헌법 팔십사 조에서 얘기하는, 어, 현직 대통령은, 음, 내란 외환을 제외하고는 재직 중에 소추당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소는 수사를 얘기하고 추는 수사된 이후에 공판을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서 대통령 되면은 소추, 공판까지도 다 중지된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어떻게 돼 있죠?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팔 조에는 감사와 조사는 계속 중인 재판 또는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해서는 안 된다. 어떻게 되죠? 계속 중인 재판은 법원의 재판을 얘기하는 것이고, 소추는 뭐다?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 여기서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수사기관이 재판을 합니까? 택도 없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헌법 육십팔 조와 국회 증언 조사에 관한 법률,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팔 조에 명백하게 재판과 소추는 구별하고 있고, 소추란 것은 수사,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수사와 기소를 의미한다는 것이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팔 조에 명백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어, 이재명이가 어, 대통령이 되면은 재판이 중지된다라는 게, 소리는 헛소리인 것이고, 그를 헌법에, 그 형사소송법에, 어, 입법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국회가, 아, 그, 거, 공소유지하는 검찰이 그 부분에 대해서 위헌법률심사나 헌법소원을 제기하고 그에 따라서 헌법재판소가 결정을 하면은 그 자체로서 그 효력, 그 판, 그 형사소송법 개정안의 효력은 무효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따라서 이번에 백보양보에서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결국 재판은 계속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으로서 또 대통령 선거가, 재보궐선거가 저는 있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네, 정원영님. 예, 제 뭐 시카고 노스웨스턴, 노스웨스턴 프리츠커 School of Law인데요. 아, 뭐 그거는 또 큰 펌에 있으면은 또 저뿐만 아니고 많이 가기 때문에, 예, 뭐 꼭 그런 거는 뭐 크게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제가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다는 하나의 또 제 훈장이다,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십시오. 말씀드리시는 것처럼 요즘은 목소리조차 듣기 싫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시고 댕댕망님 얘기하시고 계시고요. 필순정님, 소추는 재판을 하기 위하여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중학교 수준이면 다 할 수 있는데 이, 이 인간들은 <laughs> 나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네, 김문수 대통령 가자. 이런 사태를 막으려고 하면 김문수 대통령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김문수 대통령 만들면은 이런 인간들 그런 법 만들어 오면 어떻게 하면 되죠? 비토, 노, 거부권, 환부 거부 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환부 거부. 그러면은 뭐 고생할 것도 없어요. 김문수 대통령 가자. 솔뽕나무 효능 짱입니다. 그 대통령만, 김문수 대통령만 만들면 이런 모든 것들, 입법의 어떤 무도한 이런 시도들 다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승우님, 시행령의 재판과 소추를 분리하여 설명하고 있네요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설명을 들으니까 조금 해소가 되시나요? 혜경궁, 사실 정의를 위하여 혜경궁 아닙니까? 아유, 그것도 씨, 아유, 경찰이 다 조사해가지고 혜경궁이 그 혜경궁이 맞다고 했는데, 김혜경이 맞다고 해놨는데 검찰이 입증할 증거가 부족하다고 하면서 아, 불기소 처분했잖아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고소고발하는 사람들이 그 사건을 헌법재판소로 끌고 가가지고 불기소 처분에 대한 헌법 소원까지 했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거 하지 못한 제가 정말 가슴 아프네요. 그랬으면 지금 이재명이가 있지도 않겠죠. 아, 참 많이 속상합니다. 네네. 아, 우리 케이엔케이님 속상합니다. 저희 지역구는 당협위원장 신경도 안 써요. 선거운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 저도 많이 좀 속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작하는 판입니다. 괜찮습니다. 한번 해봐야 되는 겁니다. 끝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네, 여러분, 어, 아마 어제, 그제, 어, 굉장히 많이 피곤하셨을 거예요. 저도 주말 동안 잠을 거의 못 잤거든요. 거기다가 어제도 방송 여러 개 하고 또 저녁 방송까지 하고 제가 뻗었는데 새벽 일곱 시 사십 분부터 매일신문티비 이동재의 뉴스캐비넷, 그리고, 어, 오전에 또 동부구치소 가서 접견하고, 예, 어, 또 열한 시에는 티비조선 방송, 그리고 또 한 시에 <laughs> 케이티비, 그리고 세 시 오십 분에 채널에이. 하, 방송을 다섯 개, 여긴 여섯 개째입니다. 그리고 미팅에 이렇게 했더니만 약간 기, 진이 빠지네요. 오늘은 어, 여덟 시 사십 분인데 요 정도에서 마치고 저도 에너지 충전하고 여러분들께 어, 같이 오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바 먹고 힘 다시 한번 내겠습니다. 말씀드렸죠? 최진녕TV 보시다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인데 좋아요는 어떻게 한다? 휴대폰을 똑똑, 우리 똑똑님들, 띵동님들 똑똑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제가 띵동님들, 똑똑님이라고 했는데요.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재판 변호는 언제 하나? 저 할 거 다 합니다. 어, 수요일은 제가 또 부산 재판 때문에 제가 출장을 가야 돼서 아마 수요일은 제가 재판을 하기가, 어, 방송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이스커피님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힘들지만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힘이 솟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신다면은 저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사 로켓배송 최진영이었습니다. 충성, 편한 밤 되십시오.